슬림핏 쇼트탑 추천 리스트. 여름 트렌드 완벽 분석 놓치지 마세요. 이 티셔츠 진짜 좋아. 봄여름에 딱 맞는 체크무늬가 너무 귀엽고 통근할 때 입기에도 완전 편해. 니트 소재라서 착용감도 부드럽고 시원해. 사각형 목 넥라인이 독특해서 스타일링 하기에도 좋더라고. 친구들한테도 자랑하고 싶어지는 그런 아이템이야. 컬러도 다양한 것 같아서 여러 개 사고 싶어지는 느낌. 십팔에서 이십사 세 여성에게 특히 추천하는 제품이라 나처럼 패션에 관심 있는 친구들에게 강추. 이 티셔츠로 올여름 멋지게 보내자. 이 드레스 진짜 좋아. 브이넥 디자인이 진짜 섹시하면서도 우아해. 특히 여름에 입기 딱 좋고 플리츠 디테일 덕분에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. 허리를 잘 잡아줘서 A라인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이 정말 예쁘고 어떤 체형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. 생일, 파티나 특별한 날에 입으면 확실히 시선을 끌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에 벨벳 소재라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물씬 나서 꼭 소장해야 할 아이템이야. 너무 추천해. 이 슬림핏 쇼트탑 완전 대박이야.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시원한 소재로 만들어졌고 몸매도 예쁘게 살려줘서 자신감 뿜뿜해. 캐주얼하게 입기 좋으면서도 다른 아이템과 매치하기도 쉬워서 활용도가 정말 높아. 특히 십팔에서 이십사 세 친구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스타일이야. 다양한 색상으로 나와서 여러 개 사고 싶어질 정도야. 이거 하나면 여름 내내 멋지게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. 꼭 한번 입어봐.